그러니까 빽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지호의 곤충 농장에서 그 leopard gecko 그거를 아, 용품을 한번 사봤는데요. 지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킨 거는 뜯으면서 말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자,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. 오, 핀셋. 핀셋이 좀 크네요. 많이 커요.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이렇게 안 되게 고정해주는 장치도 있고요. 이거. 다음에 이게 어이 셌다. 좀 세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이게 그 습식 은신처. 음, 뭐지? 펄라이트 있는 것 같은데 좀 셌고요. 그냥 여기다 놔주고. 어, 칼슘제. 칼슘제고요. 네, 그 뭐지? 그 은신처, 코코넛 은신처. 그 다음에 웜디시랑 mealworm, mealworm이죠. 칼이 있다. 칼을, 칼로 자, 뜯었습니다. 일단 여기 웜 디시 있고요. 세팅까지 할, 할 겁니다. mealworm이 팔십 마리입니다. 오, 서비스. 아, 치킨 또 왔는데 이걸로. 오, mealworm. Mealworm입니다. 오, 잘 안 집히는데? 우와, 귀엽다. mealworm 있고요. 또 제가 이 정도 시킨 것 같은데. 네, 이게 다네요. 그러면 이제 그 leopard 사육장을 가져올게요. 자, 오, 사육장인데 여기다가 일단 코코넛 은신처 놓고, 그 다음에 여기 웜디시, 웜디시를 여기나 놓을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수분 은신처, 아 습식 은신처, 그리고 이거는 그 뭐였지? 코코넛 은신처 고요. 이거는 쓸까 말까 고민되는데 어, 쓰긴 해야죠. 그래도 이거는 좀 나중에 쓰고, 잠깐만요. 한번 여기 있는 그거를 볼 건데, 와, 되게 신기하네요. 이렇게 돼 있어. 어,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오, 이렇게 담아주는, 되게 먹고 싶게 생겼다. 어, 탈피 껍질도 있네요. 탈피 껍질은 빼주고, 미럼이 탈피도 하나? 잘 모르겠는데, 그 다음에 이 미럼을 그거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해줄 건데 지금 여기 내용물 좀 뺄게요. 잠깐만요, 빼고 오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가져왔습니다. 음, 미럼이 신기해요. 짱 신기하네요.
조금 한번 세볼게요. 일단 세보고 올게요. 시간 너무 걸리니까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한번 실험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제 꿈이 곤충에 대해서 뭐 많이 아는 건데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궁금해져서 아, 먹을게요. 하나, 먹어도 되겠죠? 둘, 셋. 이게 뭔 맛일까요? 맛있긴 한데요. 감자? 그런 맛? 자, 일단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안돼, 꼈어. 자, 저는 이만 가, 이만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